주택 보조금 정책, 임대료 보조 정책. 주택 보조금 정책 중 임대료 보조 정책은 저소득층의 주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일정 수준 이하의 저소득층에 정부가 임대료의 일부를 직접 보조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. 주택 보조금 정책은 정부의 간접적인 개입에 해당하는 정책으로 크게 수요 측 보조금과 공급 측 보조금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주거지원 제도는 저소득층의 주택 문제 해결을 위한 정부의 주거지원 제도는 크게 소비자 보조 방식과 생산자 보조 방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소비자 보조 방식으로 주거비, 임대료 보조, 전세자금 지원제도, 임대료 규제 등이 해당되며, 생산자 보조 방식은 공공임대주택의 공급과 민간임대주택의 공급에 필요한 재정 및 관리 지원이.